시작부터 나를 잡으시겠다.
파랑이 좋겠어.
문어 고른 걸 후회하게 해주지. 뺑뺑이 돌다가 롤코 타려는 속셈이군. 훗, 이런 단순한 녀석. 예측 탑승.
아, 해독 너무 재미없.
안녕하세요.
기다렸어 곡예사야. 커버 준비할게. 뭔가 이상한데. 그렇다면 지금 어그로는
왜 갑자기 나한테 오는데? 손절했나?
촉촉하게 만들어주지.
젠장, 어그로 동선 꼬였네.
나가카고로스다.
지금이니. 발길이가 마치 미치코 같군. 자기야 가지마. 나랑 더 놀아줘.
가만히 좀 있어봐. 족수 세우기 힘들잖아. 요놈이. 자, 이제 의자로 가볼까. 이제 좀 가라, 돼지 자식아.
이거나 먹어라.
못 맞췄지로.
젠장.
첫 구출은 언제나 내가 먼저야. 양보 따위는 없다.
나가카보로스타.
나 말고 죄수 때려.
뭐요?
좋았어. 이걸로 다음 구출도 내 거다. 이게 맞는다고? 견제 그만하고 제발 풍선 좀 들어줘.
요놈이 감히 날 농락하고 도망가.
곡예사의 눈이 멀었군. 도망가 죄수야. 해독은 내가 할게. 젠장, 해독기 조금 남았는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러고 그냥 간다고.
자식이 반피로 해독기를 만져. 이렇게 된 거 캠핑으로 승부 본다.
사랑해요.
놀고 있네.
빠르게 잡으면 무승부는 가능해. 아직 희망은 있어.
뭐지?
야다다다다다다 야다다.
ありがとう、ありがとう。あんたと一緒に行けるなら、永遠に一緒になれるなら、俺は本当に幸福だ。寂しくなんかないぞ。
이게 돼지가 맞는다고. 거기에 돼지야. 넌 절대 못 도망가. 이제 마무리다.
어림도 없다.
이게 안 맞네. 잘 먹겠습니다. 돼지야, 제발 한 입만. 출구에 바로 떨궈줄게.
그럴까?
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.
이러다 날 새겨서 빨리.